안녕하세요. 선수촌병원 이동엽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허리디스크 파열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인 현미경 디스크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누구? 이동엽 원장! 네, 약간 구호를 바꿨습니다. <laughs> 자, 비수술 치료를 열심히 했지만 약한 허리디스크가 견디지 못하고 심하게 또 2차 파열되는 경우가 있겠죠. 이런 경우 환자분은 통증 점수 10점 정도의 정말 경험하지 못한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아파서 서지도 못하고 앉지도 못하고 정말 안절부절 심하게 다리를 절면서 걷게 됩니다. 이 파열된 디스크에 눌린 척추신경은 아프다고 비명을 막 지르다가 견딜 수가 없잖아요. 기절하게 됩니다. 기절하는데 그 결과 통증은 약간 나아지지만 다리에 마비가 생깁니다. 특히 흔하게 오는 게 요추 4번, 5번이나 5번, 1번 바깥쪽에 디스크가 파열됐을 때 이 발목 마비, 발목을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툭 떨어지는 족하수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풋 드랍이라고 합니다. 이런 심각한 마비가 생깁니다. 극심한 통증과 함께 발목 마비가 심하게 생긴 경우 치료를 지체하면 발목 마비가 더 심해지고 고착돼서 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마비가 고착되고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평생 다리를 절면서 살 수 있어요. 자, 아시다시피 저 이동엽 원장은 허절수마, 최대한 비수술 치료를 먼저 해서 허리 디스크는 수술을 피하자, 어떻게든 수술을 피해오자 이렇게 유도를 많이 해드립니다. 그동안 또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많이 찍었고요. 하지만 극심한 통증과 함께 심각한 발목 마비가 발생한 경우에는 이 비수술 치료를 하다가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수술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맞습니다. 이동엽 원장은 여러 가지 수술 방법이 있지만 현미경 디스크 수술로 이런 경우에 파열된 디스크를 근본적으로 제거합니다. 자, 요즘 많이 질문하시는 게 유행하는 양방향 내시경이 좋나요? 현미경 수술이 좋나요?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미경 디스크 수술, 여러분 잘 아시는 유명한 3차 병원, 대학병원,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아산병원, 삼성병원 다 이런 데서 현미경 디스크 수술을 주로 하죠. 저도 똑같은 방법으로 현미경 디스크 수술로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드리고요. 안전하게 후유증 없이 수술을 시행을 해드립니다. 수술의 적기를 놓치지 않고 성공적으로 수술이 진행되면 수술이 끝난 후에 그 수술 전에 느끼던 극심한 통증은 대부분 다 사라집니다.
발목 마비 같은 경우 좀 심하게 왔을 때 빨리 수술하면 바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짧게는 한 달, 길게는 3개월 이상 걸쳐 서서히 정상 수준의 그런 힘으로 호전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치료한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추 4, 5번 허리디스크가 파열됐습니다. 심한 통증과 함께 발목 마비가 심하게 오신 분이에요. 왼쪽이 수술 전 사진입니다. 오른쪽은 현미경 디스크 수술하고 나서 시행한 수술 후 MRI입니다. 파열된 디스크가 깨끗하게 제거되었고요. 환자분은 수술 후에 극심한 통증은 수술하고 바로 좋아졌고, 발목 마비도 수술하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었던 그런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단면을 보니까 요추 4, 5번의 허리 디스크가 왼쪽으로 파열됐네요. 자, 수술 전 사진이 왼쪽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을 보면 수술하고 나서 파열된 디스크가 성공적으로 후유증 없이 제거된 사진입니다. 자, 수술 후에 드물게 혈종, 세균 감염, 마비, 재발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항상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겠고요. 집도의도 항상 안전하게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진행을 해야겠죠. 자, 오늘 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요. 허리디스크 파열, 신경주사 치료, 시술 아무래도 안 낫고 너무 아프고 죽을 것 같고 마비가 생겼다. 자, 이런 경우 신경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기절한 거고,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이런 신경이 상하고 마비 발생한 부분이 나중에 뒤늦게 치료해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 안 하는 게 제일 좋지만, 아, 이건 도저히 안 된다, 막 신경이 깔딱깔딱 넘어가고 이제 막 기절하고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근본적인 치료인 수술이 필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현미경 디스크 수술로 굉장히 많은 수술을 했겠죠. 네, 최대한 신중하게 조심해서 안전하게 후유증 없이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